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평균 해발 4,000m 안데스의 고산입니다. 척박한 환경에서도 가축을 키워온 잉카 후예들의 땅. 돌담으로 울타리를 만들고 가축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어째서 한쪽 벽이 없는 집에서 살고 있을까요?
Para cuidar animal, para cuando entra el zorro, para que saltas al toque. Cuando no sientes ya sale y mata por ahí, por aquí, por aquí. Se sale en la noche y cuando entra el zorro ya salta todo los carneros, se va por otro sitio.
밤새 가축을 지키기 위해 편한 잠을 포기한 목동. 일어나서는 바로 가축이 잘 잤는지 확인하러 갑니다. 남미의 대표적인 가축 알파카, 그리고 100여 마리의 양과 염소. 모두 무사히 아침을 맞은 것 같군요.
이제야 얼었던 몸을 녹이며 한숨 돌립니다. 온통 가축만을 생각하며 사는 목동. 가축이 사람 집에 붙잡혀 사는 것 같지만 사람도 가축에게 붙잡혀 삽니다.
정확하게 이 다큐멘터리를 봤는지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의 마지막 멘트가 꽤 오래 제 마음에 남았습니다. 가축이 사람 집에 붙잡혀 사는 것 같지만 사람도 가축에 붙잡혀 삽니다. 라고 나레이터는 마지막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짐승들을 집안에 묶었다 생각했는데 우리도 그 짐승들에게 묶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다큐를 보면서 어릴 적 시골에 계시던 저희 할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할머니는 시골 작은 집에 홀로 사셨습니다. 할머니 집은 경북 의성, 그 마늘로 유명한 경북 의성입니다. 그 작은 시골집 한켠에 할머니 방만한 외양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외양간에 할머니는 소를 키우셨습니다. 그런데 항상 그 소가 문제였습니다. 집안 잔치가 있거나 행사가 있을 때 할머니는 항상 그 소 먹이를 걱정하시곤 하셨습니다. 몇 박 며칠 걸리는 장거리 여행은 상상도 못하시고 대구에 있는 아들네 집에 외출을 하셨다가도 주무시고 가시지 못하고 서둘러서 소를 챙기곤 하셨습니다. 딱 이 다큐의 경우입니다. 소가 할머니 집에 묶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할머니도 소에게 묶여서 그렇게 평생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성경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를 묶어주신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와 같이 또한 묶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그 묶어주시고 또 묶여주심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에베소서 말씀 안에는 이 묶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서로 묶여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누가 이렇게 묶어주셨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바울은 우리의 묶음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인다라고 믿습니다. 작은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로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묶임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는 한 모임으로 묶여졌습니다. 명선교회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로 묶인 것도 똑같은 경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디에 저와 명선교회 사이에 접점이 있었을까요? 어떤 사람이 저와 명선교회 사이에 연결점을 만들었을까요? 저는 도무지 이 질문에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어디에도 명선교회와 저 사이에 접점이나 연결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절에 청년부 수련회에 강의하러 왔습니다. 그때 저는 여기 명선교회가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여름 교리학교에서 주일 저녁 2주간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강의 전에 원로 목사님을 처음 뵙고 또 잠시 짧게 이야기 나누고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원로 목사님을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로 목사님께서 수술을 하시게 되셔서 2023년 신앙수련회 강사로 또 한 번 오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듣기로 그 신앙수련회가 처음으로 저녁에 열린 신앙수련회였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처음으로 외부에서 강사가 와서 진행된 신앙수련회였다라고 들었습니다. 거의 처음으로라는 말은 확증해 줄 수 있는 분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신앙수련회를 언제부터 열었는지 저는 대부분 이주일 목사님의 정보에 의존하고 있는데 자기 경험 안에는 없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100% 확신이 있는 게 아니라서 거의 처음으로 외부에서 강사가 왔던 신앙수련회였습니다. 그때 강의 시간에 말씀드린 요나 이야기를 아직 말씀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아직 우리 교회에 와서 그보다 좋은 설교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요나 설교, 그때 요나 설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변명을 하자면 그때는 1년에 한 번 하는 설교였고 지금은 제가 일주일에 거의 10편 넘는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저도 열심히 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우리 교회에 이렇게 담임으로 오게 된 것은 사람이 묶으려고 묶으려고 애써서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묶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것이다 라고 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만 그럴까요? 우리가 맺고 있는 대부분의 관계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남편과 아내를 만나서 가정을 꾸리게 된 일, 또 여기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하고 등록 교인이 된 일, 사람이 임의로 묶어서 사람이 임의로 엮으려고 해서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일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묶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모든 관계를 하나님께서 묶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방금 전에 읽었던 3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묶임과 관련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그 하나 되게 하신 것, 그 묶어주신 것을 힘써 지키는 일입니다. 그냥 그 이후에 하나님이 묶어주셨다고 해서 그냥 그 이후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 사도는 이 에베소서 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가정도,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교회도 우리가 묶어주신 그분의 묶어주심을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이 바울 사도의 권면이자 가르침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하나 된 것을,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있을까요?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하는 것을 실천하고 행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것을 우리가 지켜나가는 일입니다. 이 일은 우리가 가진 공동체에 대한 생각을 좀 바꾸어야만, 아니 완전히 바꾸어야만 가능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공동체가 아직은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공동체를 추구합니다. 완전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완전한 공동체는 없습니다. 완전한 교회도 없고 완전한 가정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완전하기를 바라고 추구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공동체를 찾아서 처치 쇼핑 같은 것들을 하면서 무임승차하는 일은 이 땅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허황된 꿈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주셨고 우리 공동체를 완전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만들어가는 것일 뿐입니다. 이런 교회를 보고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왜 그래? 라고 말합니다. 그 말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답해야 합니다. 교회는 원래 그래? 라고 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공동체는 지금도 지어져 가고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지금도 만들어져 가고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가며 우리는 완벽한 교회를 향하여 끊임없이 끊임없이 만들어져 가고 지어져 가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향해 교회가 왜 그래? 라고 하는 질문에 교회는 원래 그래. 그런데 우리는 완전을 향해서, 완벽을 향해서 지어져 가고 있어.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 더 완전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더 완전한 가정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용납하는 것을 배우고 또 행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겸손하지 않으면, 온유하지 않으면, 오래 참지 않으면, 그리고 사랑 가운데 용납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절대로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어느 모임, 어느 공동체를 한번 지금 떠올려 보십시오. 누군가의 겸손과 누군가의 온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묶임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참아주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따져 묻지 않고 너 왜 그래? 따져 묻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주고 나를 용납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의 하나됨이, 우리의 묶임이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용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이른 것도 옆에 계신 이분들이 나를 참아주셨고 나를 있는 모습 이대로 그냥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이 여기까지 온 것도 나를 위해서 아내가 또 남편이 참아주고 기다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또 언젠가는 우리 부모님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왜 그래? 왜 그래요? 그렇게 닥달하지 않고 우리를 있는 모습 이대로 용납해주고 받아들여 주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오래 참고 서로 용납하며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함께 지켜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멋지게 지켜갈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더 멋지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가정은 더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더 멋지게 우리의 공동체를 지켜가기 위해 필요한 것, 우리 2절 말씀 한 번 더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겸손, 온유, 오래 참음, 그리고 서로 용납함으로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가정을 지켜가고 또 더 완전하게 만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 우리는 그 묶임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좀 더 좋은 사람들과 묶이고 싶은데 라는 마음, 좀 더 수준이 높은 사람들과 엮이고 싶은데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묶음을 끊고 도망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누구와 함께 묶였는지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단지 어떤 사람들과만 함께 묶여 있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실제로 하나님과 함께 여기 묶여져 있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우리를 묶어주신 하나님은 그 묶음 안에 자신도 끼워 넣어서 함께 묶으셨습니다. 목자가 양들을 지키며 양들과 묶여졌듯이 묶어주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친히 묶여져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수없이 등장하는 하나는 또 하나됨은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 될 수 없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친히 그 평안의 줄로 묶어주시고 메어주셔서 연결하고 도저히 하나 될 수 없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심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묶으신 그 평안의 줄은 지금도 아무 조건 없이 부르신 모든 사람들을 함께 하나로 묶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묶여져 주셨습니다. 혹 같이 묶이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도 같이 묶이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함께 묶여져 주셨습니다. 혹 함께 엮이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내가 엮이기를 꺼려했던 그 사람과 자기 자신을 같이 엮기를 즐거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함께 엮여 주셨습니다. 나를 묶으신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이 묶음 안에 함께 묶으시며 우리 모두를 하나로 연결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공동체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 묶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묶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명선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묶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묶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묶어주시기 위해 친히 우리와 함께 묶여주시는 일을 기뻐하셨습니다. 명선교회 안에서 우리는 사랑하는 공동체 가족들과 함께 묶여져 있습니다. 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우리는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같은 순으로, 또 같은 사역팀으로, 또 같은 코이로 하나님은 우리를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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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겹줄과 같이 하나로 묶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모임에서 우리와 함께 친히 묶여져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묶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둘이 아니라 하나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한 가정으로 묶어주셨습니다. 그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묶여져 주셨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묶여 2인 3각 달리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때로 더 빨리 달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묶인 우리 주님이 속도를 천천히 늦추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안전하게 가야 할 때입니다.
때로 좀 천천히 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 묶인 하나님께서 서두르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도 함께 서둘러야만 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템포에, 우리의 보폭에 그렇게 자기 자신을 맞추어 주셨습니다. 함께 걸어주셨고, 함께 머물러 주셨고, 또 함께 달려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속도에 맞추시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도에 나를 맞춰가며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을 배워가야만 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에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과 템포를 맞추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묶어주시고 또 묶여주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내 마음 조급한 대로 움직이는 것 아니라, 내 마음 게으른 대로 느긋하게 내버려두는 것 아니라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맞추어가며 그렇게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법, 주님과 함께 걷는 법을 이 공동체 안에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묶어주시고 또 우리와 친히 묶여져 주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 기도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않으며 주님의 속도에 나의 속도를 맞추고 주님의 보폭에 나의 보폭을 맞추어가며 함께 묶인 이들과 행복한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명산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공동체를 돌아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공동체를 묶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친히 묶여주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묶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친히 묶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하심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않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공동체를 묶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우리의 공동체와 함께 묶여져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사랑으로 묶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우리의 가정 안에 묶여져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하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인삼각 달리기 하듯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폭에 나의 보폭을 맞추고 주님의 속도에 나의 속도를 맞추어가며 지금까지 나의 걸음에 맞춰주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명선의 공동체를 묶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묶어주신 이 공동체 안에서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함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함께 지키며 더 완전한 공동체 만들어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주님 친히 우리의 가정을 묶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주님이 함께 묶여주심 기억하고 더욱 주님 보시기에 화목한 가정 만들어가는 저희 모든 명선의 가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묶어주시고 묶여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시작하는 이 한 주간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가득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이 기쁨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